자, 좋은 태클 찬스
들어갑니다. 리오넬 메시. 선방입니다. 다이빙 펀칭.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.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슈팅. 키퍼 멋진 다이빙. 리오넬 메시 크로스 올립니다. 제라르 픽. 아, 바로 또 득점하는군요. 열렸죠? 슛! 막았습니다. 골키퍼 반데이크 몸통으로 레반도프스키 들어갑니다. 바르셀로나의 골이. 축구의 신 리오넬 메시 때려야죠. 슛! 리오넬 메시 크로스 올립니다. 슛!
들어갔어요.
들어갑니다. 열렸습니다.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.
야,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. 네, 정말 멋진 타이밍.
절호의 기회. 그대로 슛! 골!
이야, 이게 들어가네요.
골키퍼 몸을 잘 날렸습니다. 다시 한번 코너킥 횟수를 늘리고 있습니다. 제라르 피케.
네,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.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.